유월 이십칠일 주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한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야고보 사도는 우리의 인생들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일반 성도들에게 주시는 이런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길이 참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곧 주의 강림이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농부의 예를 들, 들읍니다. 농부는 귀한 열매를 바라면서 길이 참고 그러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래 참고 또 길이 어, 참는 이런 삶을 살 것을 예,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참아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길이 참고 오래 참으라고 하신 그 이유는 그것이 바로 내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남을 해꾸지하고 남을 우리가 어, 상처를 이렇게 주고 되갚음을 하려고 하면 먼저 내 마음이 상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남에게 앙갚음을 하기 위해서 내 마음이 먼저 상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억울함이라든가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우리가 참아야 됩니다. 어, 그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오늘 구절에 보니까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하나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심중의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하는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원망의 말보다는 불평의 말보다는 하나님이 듣고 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의 예를 듣지 않습니까? 욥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지만 입술로 번제, 범죄하지 아니하도록 원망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심판주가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을 다 듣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망보다는 기도의 말, 감사의 말을, 기쁨의 말을, 소망의 말을, 긍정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과 모든 언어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끝까지 참으라고 말씀하심은 우리를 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 지시기까지 끝까지 참으심으로 인내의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억울한 일들, 어떤 애매한 일들, 어떤 고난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알고 계신다라고 한 사실을 믿고 하나님이 다 심판하여 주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한 날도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처하든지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